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됩니다. 이 한 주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모두의 영혼육을 강건케 하시고 아픈 사람 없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저희들의 약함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는 주님, 저희들이 할 수 없기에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기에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묶인 모든 것을 풀어주시고 완악하고 강팍한 것을 부드럽게 해주시며 저희가 간절히 소망하고 바라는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어서 하나님 앞에 진심으로 진정으로 감사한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배 시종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팔 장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이백오십팔 장 찬양드립니다. 샘물과 같은 보혈은 주님의 피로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정하게 되겠네. 보혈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저 도적 회개하고서 보혈에 씻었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죄 씻기 원하네. 저 도적 같은 이 몸도 죄 씻기 원하네. 죄 속함 받은 백성은 영생을 얻겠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한없이 크도다. 샘솟듯 하는 피권세 한없이 크도다. 날 정케 하신 피보니 그 사랑 한없네. 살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살동안 받는 사랑을 늘 찬송하겠네. 이후에 천국 올라가 더 좋은 노래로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늘 찬송하겠네. 날 구속하신 은혜를 늘 찬송하겠네. 아멘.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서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구약성경 레위기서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병 환자가 정결하게 되는 날의 규례는 이러하니 곧 그 사람을 제사장에게로 데려갈 것이요 제사장은 진영에서 나가 진찰할지니 그 환자에게 있던 나병 환부가 나았으면 제사장은 그 정결함을 받을 자를 위하여 명령하여 살아있는 정결한 새 두 마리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를 가져오게 하고 제사장은 또 명령하여 그 새 하나는 흐르는 물 위 질그릇 안에서 잡게 하고 다른 새는 산채로 가져다가 백향목과 홍색실과 우슬초와 함께 가져다가 흐르는 물 위에서 잡은 새의 피를 찍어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 정하다 하고 그 살아있는 새는 들에 놓을지며 정결함을 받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모든 털을 밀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니 그 후에 진영에 들어올 것이나 자기 장막 밖에 이레를 머물 것이요 일곱째 날에 그는 모든 털을 밀되 머리털과 수염과 눈썹을 다 밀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을 것이라. 그리하면 정하리라. 아멘. 우리가 그럴 때가 있죠. 우연찮게 보고 우연찮게 생각하고 우연찮게 들었는데 어? 이게 혹시 그런 의미 아니야? 그럴지도 모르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진짜 그거였던 거예요. 아, 복선으로 깔려있고 그런 은유적인 표현이었구나 라는 것을 뒤늦게 깨달으면서 와, 대단하다. 이러한 결론을 내기 위해서 미리 그렇게 복선을 깔았구나. 그런 은유적인, 은유적인 표현을 했고 그게 상징적인 의미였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저는 그게 제일 이렇게 와닿았던 영화가 인터스텔라? 그 영화였던 것 같아요. 그 영화를 가족들이 먼저 보고 너무 재밌다고 저보고 보자고 그래서 제가 뭐 머리를 많이 쓰는 영화래요. 머리 많이 쓰는 영화 나는 안 좋아하는데 나는 그냥 액션 그런 거에서 감동 있는 게 좋은데 근데 아빠가 보면 좋을 거래요. 그래서 봤어요. 보는데 보다가 아, 저거 꼭 그럴 것 같은데 저거 꼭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저거 이런 의미 아니야? 근데 나중에 깜짝 놀랐어요. 말한 게 다 되는 거예요. 그대로. 뭐 시계 어쩌고저쩌고 혹시 봤어요? 시계 이렇게 한 걸 보면 어, 시계를 왜 자꾸 비추고 시계가 왜 자꾸 뒤로 돌아가지? 저거 혹시 타임 뭐 그런 거 아니야? 과거로 돌아가고? 근데 나중에 진짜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나중에. 야, 나 머리 너무 좋은데? <laughs> 막 그랬던 게 생각이 나는데 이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미 살펴본 것처럼 나병은 의학적 질병으로 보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내리신 벌로 보았으며 정하거나 부정한 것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 부정함이 제거되거나 씻겨지면 죄사함을 받은 것을 보아서 원래의 자리로 복귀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나병 환자의 복귀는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터스텔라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나병보다도 더 추악한 죄를 지은, 지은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정결함을 통해서 죄 씻음을 받으면 용서를 받고 원래의 자리로 돌아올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예표가 됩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서 일 장 열여덟 절 통해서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셨으며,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이하의 돌아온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아무리 못된 짓을 하고 하나님 아버지를 실망시킨 죄인이요 불효자라고 하더라도 자기의 잘못과 어리석음을 깨닫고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만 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돌아온 그 아들, 딸, 하나님의 자녀를 불쌍히 여기셔서 받아주시고 회복시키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아무리 못된 짓, 완악한 죄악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하나님 아버지께 죄를 회개하고 돌아서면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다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러므로 정직하고 투명하게 하나님 아버지께 모든 것을 다 고하고 날마다 새롭게 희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 한편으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고 특별한지를 나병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문둥병자를 깨끗하게, 깨끗하게 하신 일이 사복음서에 자주 나오지요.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 선지자 때에도 많은 문둥병자들이, 문둥병자들이 있었지만 깨끗함을 받은 사람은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누구?
나아만 장군 한 사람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수많은 문둥병자들을 깨끗하게 하셨으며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을 보면 그렇게 깨끗하게 하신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셨으며 그랬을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뜨려 예수님의 머리에 붓게 됩니다. 그 외에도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기간 많은 문둥병자들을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내리신 천형이라고 불리던 나병, 문둥병도 예수님께서는 능히 깨끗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과 권능을 온 천하에 알리신 것입니다. 바람과 파도, 바다도 잠잠하게 하시고 고요하게 하시며 천형이라 불리던 나병, 문둥병도 깨끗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리스도신 예수님 앞에 나갈 때 우리의 모든 질병과 문제는 깨끗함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나병, 문둥병에서 깨끗하게 된 사람들은 새 두 마리를 제사장에게로 가져와서 한 마리는 잡, 잡습니다. 죽여서 그 피를 나병에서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서 정함을 받아야 했습니다. 작은 새예요, 작은 새. 예. 그 작은 새, 뭐 닭이 아니니까 새잖아요. 그 작은 새에서 피를 얼마나 나오겠어요? 저는 참새 잡는 것도 봤거든요. 어렸을 때 동네 형들이 참새를 잡아서 그 참새를 이렇게 손질하는 걸 봤는데 워낙 작으니까 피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어, 그 작은 새에서 피를 빼갖고 일곱 번 뿌려야 되니까 여기 보면 일곱 번 뿌리라고 나와 있잖아요. 일곱 번 뿌려서 정하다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작은 피에서 온몸에 피를 다 빼야, 제가 생각하건대 상상하건대 온몸에 피를 다 빼야 일곱 번 뿌릴 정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한 마리는 잡아서 그 피를 정결함을 받을 자에게 일곱 번 뿌려서 정함을 받아야 했고, 두 마리인데 한 마리는 어떻게 해요?
한 마리를 죽이고 한 마리는 들에 놓아서 자유하게 해야 했습니다. 이것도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인터스텔라처럼 예수님의 죄사함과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시고 죽으신 것, 그리고 부활하셔서 죽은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던 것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 한 마리의 새가 몸의 모든 피를 다 쏟은 것처럼, 그래야 그 피를 일곱 번 뿌려서 정결함을 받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모든 물과 피를 다 쏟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을 받을 수가 있었던 거고, 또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사망과 죽음을 깨트리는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런 죄사함을 받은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 사망과 죽음에서 자유함을 얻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과 신약이 항상 짝꿍이에요. 신약의 말씀을 정확하게 풀어보려면 구약에서 그 답을 찾아야 되고, 구약에서 잘 모를 때는 신약에 열쇠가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 말씀을 열쇠로 열었을 때 딸깍 열리면서 이게 그거였구나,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의 보혈로 날마다 정결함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결하게 나아가서 얽매이지 않는 참된 자유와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고 이 새로운 한 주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벌써 오월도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이제 돌아오는 주일이면 어느새 마지막 주일입니다. 전체 오십이 주의 이 주 가운데 이제 스무 주, 이십 주가 지나갔습니다. 쏜살같이 빠르게 지나가는 이 빠른 세월 가운데 세월을 아낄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숨겨진 비밀들과 열쇠를 찾아서 모든 매인 것들이 풀어지며 얽혔던 모든 것들이 풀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응답을 누릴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수수께끼의 가장 마스터키는 예수님이신 줄로 믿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함을 받고 날마다 날마다 새롭게 되며 모든 묶인 것이 풀어짐을 통해서 자유함을 누리며 참된 행복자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질병과 인간관계의 문제와 경제적인 어려움과 모든 얽매인 것에서 자유케 되기를 원하는 이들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